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울렁울렁을 제작한 감독 조예슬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인디애니페스트에서 감사하게도 관객상 축제별이랑 KAFA 특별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졸업하고 회사를 다녔어요. 한 3년 정도? 근데 이제 회사 일도 힘들고 뭔가 계기가 좀 필요했는데 그러니까 작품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. 근데 2019년에 이제 졸업 작품을 한 번 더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틀 기회가 있어서 거기서 상영을 했다가 딱 다짐을 했어요. 아, 회사 때려치우고 그냥 작품 하자 해서 이렇게 마음 먹고 그 다음 해였나? 네, 회사를 그만두고 작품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테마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에서 좀 시작을 해서 학원물, 성장물 이런 걸 좋아해서 그거를 바탕으로 하려고 했고, 네, 소재는 이제 거기서 또 재밌는 걸 찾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뭘 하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제가 고등학교 때 좀 어이없는 행동을 <laughs> 했던 게 있어서 그걸 좀 소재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네, 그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그렇게 한 3년 회사 일하고 다시 애니메이션 하려니까 힘들었는데 제작 지원도 잘 안 돼서 되게 간당간당하게 붙었고, 그런 와중에서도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그 지은이가 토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만들 때 고민이 좀 많았어요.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불쾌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대고 토를 하는 모습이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제가 평소에 스톱모션을 좀 좋아해서 오브제로 좀 풀어내면은 그게 좀 반감이 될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하자라는 계획은 세웠는데 이제 작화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잘해야 되는데 이것도 어떡하지 고민을 막 하다가 되게 여차여차 그냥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 톤이랑 재료 찾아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금 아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올해 인디애니페스트를 꼭 넣고 싶어서 사실 올해 마감을 여유롭게 하면 내년까지 또 기다려야 되는데 좀 너무 오래 <laughs> 기다리는 것 같아서 올해 내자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인디애니페스트 출품 날까지 마감을 딱 정해놓고 되게 아주 열심히 <laughs> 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저만의 비결이랄 건 없고 사실 저는 조금 개그적인 요소가 있는 사람은 아닌데 시나리오를 이용성 감독님이랑 같이 썼어요. 워낙 경험도 많으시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하면서 재밌는 부분은 서로 얘기하면서 뭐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이제 서로 물어보고 그게 재밌으면 넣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면서 짰던 것 같아요.
네, <laughs> 지금 너무, 네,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카메라가 바로 앞에 두 대 있는데 너무 진땀이 나고요. <laughs> 그리고 지은이처럼 저도 무대에 올라가면 좀 많이 울렁거리는 것 같아요. 사실 제작 지원 받을 때 발표 때도 너무 <laughs> 힘들었고, 네, 그때 사실 수상하게 돼서 앞에 나갔을 때 얘기하는 것도 머리가 정말 새하얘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어디 앞에 나가는 그런 울렁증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물론 있는 것 같고요. <laughs> 어쨌든 이제 저는 이야기 어떤 내러티브가 있는 영상을 만드는 게 더 좋아서 또 최종적으로는 장편을 만들어서 스크린에 걸면 더 많은 관객분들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장편을 만들고 싶다는 목표가 있어서 이제 조금씩 연습하면서 작품 만들면서 그렇게 해서 장편을 만들고 싶습니다. 네, <laughs> 아니 그날 너무 <laughs> 놀라서 얘기를 잘 못했어요. 막 갑자기 눈물도 나고 그래서 아쉬웠는데 만회를 좀 하자면 일단 되게 감사하게도 반응해주시고 이렇게 투표해서 관객상 안겨주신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작업하면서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힘이 돼준 <laughs> 부끄럽지만 이용선 감독님한테도 고맙고, 그리고 이제 계속 저를 응원해준 가족, 친구, 지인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<laughs> 좋은 상을 안겨주시고 상영까지 하게 해주신 인디애니페스트에 진짜 많이 감사드립니다. 차기작은 이제 중편을 좀 해보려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장편을 가려면 조금 더 긴 러닝타임에 이야기를 만들어 봐야 되는 것 같아서 중편에 좀 <laughs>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마 많이 부족하겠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하려고 하고, 울렁울렁 뒤편이 있냐 뒷얘기가 있냐 이런 걸 많이 기대를 하시는데 그런 얘기는 계획된 건 없고요. 일단 비슷한 장르의 로맨스 코미디물, 학원물 그런 쪽으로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